안녕하세요 여러분. 누라의 잔소리. 누라 bebel Korean dah boleh.
안녕. Good morning. 어, 지금 시간은 열 시 오십 분입니다. 그럼 저는 어, 어디야? 어, 사이버자야 가고 있고요. 오늘 중요한 미팅이 있어가지고 제가 운전 중인데 그래서 카메라를 못 봐요. 일단 왜 비디오 찍냐면요. 저는 일단 운전하면서 어, 제 차가 라디오가 고장났거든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약간 미친 사람 뜻, 하는 것, 하는 뜻이 혼자 말하는 거죠. <laughs> 죄송해요. 오케이. 음, 저는 다시 유튜브 시작하려고요. 어, 그 십 년 전에 제가 한번 시작했었어요. 그때는 한국 친구도 없었고, 그래서, 어, 한국어 배우고 있었는데 한국 친구들도 많이 없었고, 그런, 어, 연습을 어떻게 하냐 그런 생각을 해서 톡투미인코리안 닷컴에서 많이 배웠었는데, 거기서 그런 챌린지, 음, 약간 도전해보라고 그런 거였어요. 약간 어떤, 어떤 프로그램이었는데, 음, Monthly Language Report 이라는, 어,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때 어떻게 하냐면 한 달에 한 번, 어, 비디오를 올리고, 그리고 발전한 모습을, 어, 나중에 보면은 발전한 모습을 볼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때는 제가, 어, 유튜브를 시작했었어요. 그냥 한국말 연습하고 싶어서 시작했었어요. 그래서, 어, 다시 시작해보려고요. 왜냐면 제가 약간 요즘도 한국어 배우는 사람들 많잖아요. 많이 있고, 어, 그래서, 어, 그 친구들한테 약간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으로 <laughs> 어떻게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 제가 한국말 이렇게 말하는 게 뭐, 어, 지가 한국말 잘 하는 거 자랑하고 싶구나 약간 그런 시선이 있었어요. 아, 그건 절대 아니고 저는 한국인이 운영하는 회사에, 어, 다니고 있고 저는 매일매일 한국말 써서 한국말 편해요. 편한가? 아, 편한데, 아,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laughs> 영어보다 한국말 더 편, 더 편할 수도 있을 만큼 그럴 것 같아요. 왠지. 아무튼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 저기요, 정신 차리세요. <laughs> 자랑하는 거 아니고, 어, 그냥 네, 좋아요. 아무튼 그래서 어, 다시 시작해보려고 했는데 어떤 콘텐츠를 해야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재밌는 거 뭐가 있는지 어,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올렸던 영상들은 너무 창피해가지고 그건 좀 <laughs> 비공개로 돌려줘야 되나 그런 생각도 하고, 아 왜냐면 아무튼 제가 음, 언제지? 오 년 전에 찍었던 영상도 있었고, 그때는 한국말 진짜 이상한 표현들 <laughs> 많이 하고, <laughs> 아 근데 좋았어요. 그때 다시 보면은 어, 이렇게 많이 늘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네, 좋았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어, 어떤, 어떤 콘텐츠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 한 번씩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제가 운전을 집중해야 돼가지고 제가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laughs> 안녕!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